안녕하세요. 써니쌤입니다. 오늘 중급과정 4편 자음과 모음 나머지 장모음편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 세 번의 강의를 통해서 저자음 23개 배우셨습니다. 저자음 23개 중에 악선 땀 쿠 13개, 악선 땀 디오 10개, 여기에서 잘 안 쓰는 거 3개 빼고 20개 자음 배우셨고, 그리고 장모음이 12개, 단모음 12개, 특모음 8개, 전체 해서 32개의 태국어 모음이 있는데 우리가 조합을 해야 되니까 장모음 중에 4개를 먼저 배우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나머지 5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자음들 복습 다 하셨죠? 읽으실 줄 아시죠? 제가 빨리 읽어드릴까요? 서, 소, 처, 창, 커, 콰이, 터, 타, 한, 퍼, 판, 퍼, 판, 허, 노, 쿡, 거라캉, 터, 통, 퍼상, 파오. 여러분들 읽을 줄 아셔야 돼요. 너누, 너넨, 러르아, 러링, 러쫄라, 머마, 엉우, 워웬, 여약, 여잉. 이렇게 총 20개 배우셨고, 그리고 장모음, 싸라, 아, 싸라, 어, 싸라, 우, 싸라, 이 배우셨습니다. 오늘 나머지 장모음 5개를 추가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한글과 태국어 글자를 제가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아여, 어요, 오요, 우이 이렇게 순서대로 보여드려도 되는데 우리나라의 한글 모음과 태국어의 모음의 유사점과 차이점을 보여드리면 좀 더 정확한 태국 발음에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거를 비교해드리거든요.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실 게 이거 순서를 외울 필요는 없으세요. 그냥 이해만 하시면 돼요. 무섭다고 도망가지 마세요. 제발. <laughs> 자, 우리 왼쪽에 있는 게 우리나라 모음 구조예요. 자, 전설 모음, 후설 모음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뭐냐면 소리가 혀 끝에서 나는지 혀 뒤에서 나는지 이 차이예요. 그 다음에 평순, 원순은 입술이 평평한 거. 이, 위 이건 원순. 평순은 으, 우 이렇게 평평하고 우 동그랗고 이런 차이잖아요. 그 다음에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은 어떤 차이냐면 혀의 위치, 다르게 말하면 입술의 크기, 입 모양의 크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에, 에 이러잖아요. 이, 에, 에. 너무나 다행스러운 게 일부 모음은 한글과 태국어 글자가 똑같아요. 그 얘기는 뭐냐? 우리가 태국어 발음을 똑같이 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볼까요? 이, 에, 에. 한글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이 발음은 그냥 내가 알고 있는 발음 그대로 하시면 돼요. 이, 에, 에. 그 다음에 전설 모음 중에 원순에 해당하는 위와 외가 있잖아요. 위는 모음이 따로 없어요. 그런데 위를 쓰라고 하면 워웬 기억나시죠? 워웬에 사라이를 넣으면 위가 돼요. 그렇다고 해도 모음에 해당하는 위는 없다. 근데 위는 쓸 수 있다. 그리고 이 외라는 소리 있잖아요. 외, 외. 이 외라는 소리는 현대 국어에서, 우리나라 국어에서도 발음이 거의 없어졌대요. 우리가 교회 이러지 교회 이렇게 발음 안 하잖아요. 우리 엄마 세대는 외 발음이 있었더라고요. 근데 우리 세대는 지금 현재 국어에서는 외 발음이 사라져가고 있대요. 심지어 국어에서도. 태국어도 없어요. 자, 정리하면 위하고 외의 모음은 태국어에 없다. 자, 그 다음에 보실게요. 자, 으. 한국의 으 하고 태국어의 으 하고 있습니다. 으, 으, 으예요. 으, 으. 이 발음이에요. 으, 이 발음. 그리고 쓰기는 이렇게 씁니다. 좀 복잡하긴 한데 배우셔야죠. 어떻게 해요? 으, 태국어의 으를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한국의 어에 해당하는 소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어, 어. 그런데 제가 지난 기초과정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태국어에는 으와 어의 중간 발음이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이 글씨를 이렇게 써요. 으, 으, 어는 어예요. 근데 으와 어의 중간 발음이에요. 으, 으, 아시겠죠? 어. 그리고 아는 똑같이 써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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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다음에 그 옆에 볼게요. 자, 우도 있어요. 우. 태국에도 우가 있어요. 우. 그리고 태국어에도 오가 있어요. 오, 오. 그런데 딱 두 가지 다른 게 있어요. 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어에 해당하는 어, 어에 해당하는 어. 우리나라 어에 해당하는데 입 모양의 위치는 똑같은데 어, 이와 어의 중간 발음이야. 근데 우리나라 중에 여기 빈칸 있잖아요. 이 빈칸이 뭐예요? 빈칸. 빈칸 여기, 여기, 이 어, 어. 우리나라 어 발음인데 입 모양이 더 커요. 어, 어. 그러니까 아시겠죠? 우리나라 어 발음에 해당하는 태국어의 어는 으와 어의 중간 발음. 으. 그런데 우리나라에 없는 어 발음이 있어요. 어, 입 모양 크게. 어, 뭐. 그러니까 한국의 어처럼 태국의 어를 발음하면 이 사람들이 으와 어의 중간 발음으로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자, 이제 큰 차이 두 가지 제가 정리해드렸어요. 위와 외 모음이 없다. 그 다음에 어 발음이 태국어에는 두 개가 있다. 으, 어. 아시겠죠? 이거 아시고 넘어가면 여러분들 장모음 완전 정복. 자, 다음 볼까요? 자, 이렇게 말씀드렸다시피 이, 에, 에 있다. 으 있다. 으 있는데 으와 어의 중간 발음이다. 으, 아 똑같다. 우 똑같다. 오 똑같다. 어는 입 모양이 더 크다. 어, 아시겠죠? 아시겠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러분들 이제 잘할 수 있어. 자, 다음 페이지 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를 한번 읽어볼게요. 이는 우리가 그동안 계속 읽었죠. 자, 하나씩 볼까요? 자, 쓰는 법 먼저 볼까요? 쓰는 법. 쓰는 법은 비 내리고 다리미 모양. 비 내리고 다리미 모양. 혹은 다리미 먼저 그려주고 손잡이 그려주고 이렇게도 해요. 다리미 먼저 그려주고 손잡이. 혹은 비 내리고 다리미. 이렇게 여러분들 맘대로. 저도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자, 이를 넣으면 어떻게 읽는지 볼게요. C, 치, 키, 티, 피, 피, 히, 키, 티, 피. 자, 이렇게 읽으셨죠? C, 치, 키, 티, 피, 피, 히, 키, 티, 피. 자, 아직 성조는 안 배우셨어요. 그래서 성조는 그냥 평음이에요. 평. 자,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 에. 에는 어떻게 읽을까요? 에. 에도 우리나라 발음 에와 똑같이 읽어볼게요. 아니, 쓰는 거 먼저 볼게요. 쓰는 거. 자, 아래로부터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는 거. 아래로부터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는 거. 에. 자, 아래로부터 써서 위로 올라가는 거. 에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세, 채, 케, 테, 페, 페, 해. 케, 테, 베. 여러분들 읽을 줄 아시죠? 자, 다음. 자, 이번에는 에. 사라 에가 두 개 붙으니까 더 발음이 입모양이 커졌어요. 에, 에. 자, 쓰는 법은 똑같아요. 사라 에 두 개. 아래서부터 쓰고 위로 올라오는 거. 사라 에 두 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에. 자, 읽어볼게요. 세, 채, 케, 테, 페, 페, 해. 케, 테, 베. 아시겠죠? 자, 다음 볼게요. 자, 으. 자, 으 발음. 우리나라 으 발음하고 태국어의 으 발음하고 똑같다. 쓰는 거는 조금 복잡하다. 비가 내리는데 비가 두 개 내려요. 비가 두 개, 비가 두 개, 비가 두 개, 비가 한 번 내리고 또 하나 또 내리고. 다리미 그려주고 손잡이 하나 더. 혹은 비가 내려요. 비가 두 방울. 이렇게. 그 다음에 뒤에는 어항 붙여주면 이게 으입니다. 으.
으, 입모양 옆으로 으. 자, 읽어볼게요. 스, 츠, 크, 트, 프, 프, 흐, 크, 트, 프, 프, 그죠? 프. 읽으실 줄 아시죠? 으, 으, 으랑 똑같이. 스, 츠, 크, 트, 프, 프, 흐. 그리고 크, 트, 프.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어, 어, 어. 입모양은 어인데 소리는 으와 어의 중간 소리. 어, 어, 어. 자, 어떻게 쓰냐? 싸라아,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가고 뒤에는 어왕. 소리는 으, 으와 어의 중간 발음. 으. 읽어볼게요. 스, 츠, 크, 트, 프, 프, 흐, 크. <laughs> 어려워. 크, 트, 프, 프. 으와 어의 중간 발음. 여러분들 하실 줄 아시죠? 하실 줄 아셔야 돼요. 으, 어, 으와 어의 중간 발음. 이 발음이 나는 단어가 뭐가 있냐면 트, 그녀는 할 때 트, 그다음에 걷다 할 때 는 있고 또 차차 배우도록 하시죠. 그 다음 모음은 아, 이거는 뭐 우리가 제일 처음 배웠던 모음이니까 한번 볼게요. 싸라아는 이렇게 낚시 모양처럼 싸라아, 싸라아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읽을 때 같이 한번 읽어보실래요? 나, 라, 라, 마, ঙ, 와, 야. 그리고 나, 라, 야. 읽을 줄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앞에 자음을 모르면은 읽을 수가 없어. 제가 너무 잔소리 많이 하네요. 자, 그 다음 우, 우도 발음 똑같죠. 우리나라 발음하고 똑같고 싸라 우도 우리나라 모음 우처럼 아래로 내려와요. 자음 아래로. 자, 쓰는 거는 후아 쓰고 이렇게 네모나게 후아 쓰고 내려와서 네모나게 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 루, 로, 무, 무, 우, 유. 누, 로, 유. 이렇게 읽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오. 오도 우리나라 발음하고 똑같죠. 오. 자, 오 쓰는 거는 후아 쓰고 싸라 애처럼 올라왔다가 터통처럼 깃발. 자, 오, 후아 그리고 올라와서 터통에 있는 깃발. 자, 오 깃발.
오 깃발. 이렇게 아시겠죠? 사라처럼 올라가서 깃발. 오 이렇게 씁니다. 노. 자, 읽어볼게요. 노, 로, 로, 모, ঙ, 워, 요. 노, 로, 요. 네. 그 다음 모음, 어. 자, 이 어는 우리나라 어보다 입 모양이, 혀 높이가 더 낮으니까 입 모양이 더 크다. 우리나라 어보다 크다. 어, 이렇게. 어. 그러면 너, 러, 러, 머, ঙ, 워, 여. 그 다음에 너넨이니까 너, 러, 여. 이렇게 읽는다. 이렇게 해서 총 9개의 모음 배우셨어요. 다음 시간에는 특별한 모음, 특별 모음 3개 더 알려드릴게요. 예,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거 저랑 같이 하나씩 읽어봐요. 이거 읽으실 줄 아시면 이제 자음, 저자음 20개 배우셨고 모음 9개 배우셨고. 자, 여러분들 먼저 읽어보세요. 오케이. 자, 같이 보실까요? 자, 퍼, 사, 커피, 수처, 카터, 치피, 후미, 하후, 차커, 푸차, 파퍼, 쿠투, 누레여, 리, 리, 로, 마시, 라위, 미나, 루ඟ우, 루ඟ우, 미웨티, 추무, 유노, 해하, 랭아, 웰라, 세로야, 자, 이거 태 아니에요. 터죠, 터. เธอมีทีวี. 이거는 문장 뜻이네요. เธอมี TV. She has a TV. เธอมีทีวี เรนูทายามือ นามีงู 마로소 ยานิพาวีนามา 다시 한번요. ยานิพาวีนามา 그리고 마테야시 요예ng엉에. 마지막 거 요, 여약이니까 요예요. 요예 ng엉에, ng엉에다가 싸라 어, ng어가 된 거예요. ng어, ng어, ঙ, 요예, ng엉에. 아시겠죠? 고생하셨습니다. 중급 태국어 다음 다섯 번째 시간에는 오늘 장모음 총 9개 배운 데다가 나머지 장모음 3개, 특별 장모음 3개 더 배우시고 드디어 드디어 저자음의 성조를 배우겠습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